자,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지난번 예루살렘에 가셨을 때는 성전에 가셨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성전에 가시지 않고 베데스다 연못으로 가셨습니다. 베데스다는 양문 곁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하는 공사를 할 때 제일 먼저 양문 곁에 있는 성벽부터 재건했다는 것을 우리가 느헤미야 강해 시간에 배웠습니다. 왜 양문 곁에 있는 성벽부터 공사를 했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근처에, 그, 거기와 가장 가까운 곳에 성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하기 위해서 성전에 오려면 반드시 양문을 통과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할 제물인 양이 통과하는 문이었기 때문에 그 문 이름을 양문이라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은 이 양문 근처에서 제물이 하나님께 드리기에 합당한지 아닌지를 검사했습니다. 그리고 그 양문을 지나 성전으로 들어가는 그 길에 베데스다 연못이 있었습니다. 이곳 베데스다 연못에서 사람들이 정결의식을 행했을 것입니다. 죄를 털고 씻듯이 먼지도 털고 손발도 씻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베데스다 연못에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어떤 전설입니까? 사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천사가 가끔 못에 내려와 물을 움직이게 하는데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아멘. 자, 학자들은 베데스다에 간헐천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합니다. 불규칙적으로 물이 용출되는 일이 있었다는 것이죠. 이런 자연현상을 잘 몰랐던 고대인들은 천사가 물을 휘젓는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바로 그때 제일 먼저 그 물속으로 들어가는 사람은 어떤 병에 걸렸든지 그 병이 낫는다고 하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이 전설 때문인지 이 집의 이름이 베데스다입니다. 즉 은혜의 집, 자비의 집, 이런 뜻인 것입니다. 자, 이 치료의 은혜를 받기 위해서 그곳에는 항상 많은 환자들이 북적였습니다. 맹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 이들이 다 누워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모습을 볼 때 모두 중증 환자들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들 모두가 자기 몸도 제대로 가누지 못하는, 못해서 거기 누워있는 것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이곳에 방문하신 때는 명절입니다. 양문으로 많은 사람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손에는 각, 각자 자기가 드릴 제물이 들려 있습니다.
제사장 앞에서 제물을 드리기에 이것이 합당한 제물인지 아닌지를 정말 긴장된 마음으로 검사를 받고 베데스다 연못에 와서 짐승들에게 물 한 모금 먹이고 자기도 손과 발을 씻고 성전으로 향합니다. 왜 이들은 하나님께 가서 제사를 드리는 걸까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죠. 각자의 간절한 기도 제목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느냐라는 거죠. 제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께서 그 제물을, 그 제사를 받아주시느냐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창조주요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내 제물을 받아주시느냐, 나를 받아주시느냐. 이 받아주셨다고 하는 것이 여러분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가 아닌가요? 오늘 우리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것이 가장 큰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린 예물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큰 영광이고 기쁨입니다. 자, 그런 점에서 하나님의 성전이야말로 은혜의 집입니다. 자비의 집입니다. 이들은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서 내 제물을 그리고 나를 받으셨다고 하는 기쁨에 차서 고향으로 집으로 돌아갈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성전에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사람들이 여기 베데스다 연못가에 누워있는 것입니다. 몸이 성치 못해서 못 가는 것이 아니라 받아주지 않기 때문에 못 가는 겁니다. 구약 율법에서는 흠 없는 짐승을 제물로 바쳐야 했습니다. 이게 온전한 예배와 헌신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래서 흠 없는 제물은 하나님께서 하나, 하나님께 열납되고 흠 있는 제물은 하나님께 열납될 수가 없습니다. 제사장도 마찬가지였어요. 제사장 역할을 하려면 역시 흠 있는 자는 제사장을 할 수 없습니다. 레위기 이십일 장 십칠 절 이하입니다. 아론에게 말하라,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너희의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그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니라. 누구든지 흠이 있는 자는 가까이 하지 못할지니 곧 맹인이나 다리 저는 자나 코가 불완전한 자나 지체가 더한 자나 발 부러진 자나 손 부러진 자나 등 굽은 자나 키 못 자란 자나. 그렇습니다. 이들은 흠이 있어서 부정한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것에도 부족한 사람으로 낙인이 찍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받을 수가 있습니까? 자, 오늘 본문에는 딱 한 가지 지금 희망이 있습니다.
물이 움직인 후에 먼저 들어가는 자는 어떤 병에 걸렸든지 낫게 됨이로라. 아멘. 자, 이 전설이 이들에게는 희망이었던 거예요. 여기에 희망을 걸고 물이 움직이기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여기 많이 있는 것입니다. 많은 병자라고 했으니까 모두 몇 명인지는 구체적으로 알 수는 없지만 최소한 몇십 명은 넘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마지막 희망을 걸고 여기에 누워있는데 이들의 희망을 꺾어버리는 것이 또 있습니다. 뭡니까? 치열한 경쟁입니다. 물이 움직일 때 다 들어가면 다 치료되는 것이 아니라 한 사람만, 가장 먼저 들어가는 한 사람만 치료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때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힘들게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경쟁에 시달려야 할까요? 지금 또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 지금 또 자기 몸을 가누기도 지금 힘든데, 다른 사람 밟고 다른 사람보다 먼저 들어가야 한다고, 다른 것보다 먼저 해야 된다고, 다른 사람보다 앞서야 된다고 왜 자꾸 이렇게 경쟁으로 내몰고 있는 걸까요? 영국에 갔을 때 영국 귀족이 몇 명인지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영국 귀족은 세습되는 귀족인데 공작, 후작, 백작, 자작, 남작 이렇게 귀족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전부 몇 명인지 아십니까? 팔백여 명 된대요. 영국 전체 인구가 대략 육천만 정도인데 팔백 명이면 영 점 영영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자, 이들은 무슨 경쟁이 있을까요? 그런데 평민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평민들은 수많은 경쟁을 뚫어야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일수록, 신분이 낮은 사람일수록, 힘들게 사는 사람일수록 더 치열한 경쟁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런 상황에 한번 몰려봤나요? 마지막 희망이라고 붙들었는데 그것마저 치열한 경쟁을 뚫어야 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누군가가 여러분 줄을 세워서 순서대로 들어가라 하든가, 누군가가 여러분 번호표 나눠주면서 여러분 번호, 번호 순서대로 들어가라 하, 그런 것도 없습니다. 그냥 눈치 빠르고 몸 빠른 놈이 최고예요. 그러면 여러분 경증 환자만 치료의 혜택을 누리게 될 겁니다. 내가 일 등이다 하고 들어갔는데 나보다 먼저 누군가가 멀쩡한 사람이, 나보, 내가 보기에는 멀쩡한 사람이 그냥 먼저 들어가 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또 언제 움직일지 모르는 이 물의 움직임을 하염없이 기다려야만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사람들에게는 경쟁이 필요할까요?
여러분, 오늘 예배 나오는데 경쟁하고 오셨나요? 성전에서 제사하는 사람들은 그냥 오는 순서대로 성전에 가서 제사를 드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 후에는 하나님께서 내 제물을 받으셨다고 하는 기쁨을 가지고 자기 집으로 돌아갔을 겁니다. 그런데 양문과 성전 사이에 있었던 베데스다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들은 성전으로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그렇다고 양문 밖으로 나가서 집으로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그렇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거예요. 포기하기에는 너무 아깝고, 그렇다고 자기에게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는 보장도 없고, 그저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다려야 하는 너무나 막막한 인생입니다. 자비의 집에 지금 누워있는데, 지금 은혜의 집에 지금 누워있잖아요. 그런데 그 집은 가장 잔인한 집이 되고 있습니다. 은혜의 집이라고 하는데 은혜는커녕 먼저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의 악의 다툼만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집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은 어떤 인생입니까? 은혜가 있고 자비가 있는 인생인 줄로 알았는데 이름은 그럴듯하게 지었고 은혜의 강에 흘러서 먼저 들어가기만 하면 치유와 회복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알고 보니 들어갈 수 없는 집입니다. 알고 보니 매정하기 짝이 없는 상황입니다. 그런 삶을 이 사람이 삼십팔 년 살았어요. 오 절 보겠습니다. 거기 서른여덟 해 된 병자가 있더라. 무슨 병인지 어떤 고통을 겪고 있는지 이 사람이 이름이 무엇인지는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삼십팔 년 동안 이렇게 살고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평균 수명이 몇 살이었을까요? 학자들은 사십 세에서 오십 세 정도였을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그러면 삼십팔 년 된 병자는 몇 살부터 이 병에 걸린 걸까요? 십 대나 아니면 이십 대. 그때 걸렸겠죠? 태어나면서부터 이 병을 앓고 있다고는 오늘 본문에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상당히 어릴 때부터 이 병을 앓고 있었다고 해도 이런 환자가 자기 몸을 가눌 수 없는 이 사람이 삼십팔 년 동안 이러고 있다면 이 사람은 평생 아프기만 한 사람 아닐까요? 긴 병에 효자 없다라는 말이 있죠. 네. 긴 병에 여러분 가족도 버려, 버리고 친구도 떠나고 외톨이의 신세가 아닐까요?
사도 요한이 이 사람의 이름을 밝히지 않고 병명도 지금 밝히지 않고 병증도 지금 밝히지 않고 그냥 삼십팔 년이라고 밝힌 것은 여기에는 영적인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병이 이 사람의 특수 상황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이렇다라고 하는 보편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름을 밝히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몇 살을 살든지 간에 우리 모두가 삼십팔 년 된 병자 같다는 겁니다. 자비의 집에 누워있지만 자비가 하나도 없는, 은혜의 집에 있지만 은혜가 하나도 없는, 무한 경쟁으로 내몰리는 모든 평범한 사람들의 인생 모습을 그대로 다 이렇게 이 사람을 빗대어서 표현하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사람은 여러분, 예수님이 누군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이 있는지조차도 모릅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에게 관심조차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을, 이 평범한 사람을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에 주목해 보는 것, 바로 이것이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람은 예수시다라고 하는 소리를 들은 적도 없었고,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소리를 지른 것도 없었고, 옷자락에 손만 대어도 낫겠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 옷자락을 만진 것도 아니고, 이 사람에게는 그 어떤 믿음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주님께서 먼저 그를 보았다는 겁니다. 먼저 그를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이런 평범한, 그죠? 이런 혹독한 삶으로 내몰리는 우리들에게도 우리 주님이 찾아오시고, 우리 주님께서 보시고 아시고 찾아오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일찍이 이사야 선지자는 이런 노래를 했습니다. 이사야 육십오 장 일 절입니다. 나는 나를 구하지 아니하던 자에게 물음을 받았으며 나를 찾지 아니하던 자에게 찾아냄이 되었으며 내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던 나라에 내가 여기 있노라, 내가 여기 있노라 하였노라. 이 말씀이 오늘 여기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그대로 이루어진 거예요. 기도한 적도 없고 찾은 적도 없고 생각해 본 적도 없는데 예수님이 먼저 아시고 먼저 예수님이 주목해 주시고 먼저 고쳐주시고자 하시는 겁니다. 아멘. 시편 백삼십구 편에 다윗도 자신이 이런 은혜를 받았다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내 형질이 이루어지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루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되었나이다. 아멘. 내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은 나를 아셨다는 거예요.
사도 요한은 바로 이 사건을 알고 있기 때문에 요한 일서 사 장 십 절 이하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아멘. 그렇습니다. 내가 그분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그분이 먼저 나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내가 그분을 찾은 것이 아니고 그분이 먼저 나를 찾아오신 겁니다. 아멘. 아멘. 찾아오셔서 묻습니다. 네가 낫고자 하느냐? 예수님께서 왜 이 질문을 하셨을까요? 낫고 싶어서 베데스다 연못가에 지금 누워있는 것 아닙니까? 삼십팔 년 동안이나 이렇게 하고 있었다면 얼마나 낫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는 희망이, 희망의 시간이 거꾸로 흐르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병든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는 이 약도 먹어보고 저 약도 먹어보고 이 병원에도 찾아가고 저 병원에도 찾아가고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사용해서 고쳐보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백약이 무효일 때, 이 약도 저 약도 이 병원도 저 병원도 다 못 고칠 때, 이런 실패와 좌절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을 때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안 되는가 봐. 나는 안 되는가 봐. 나는 안 되는 사람인가 봐. 자꾸 자꾸 그 마음, 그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삼십팔 년 동안 이러고 살았다면 낫고자 하는 희망이 그에게 얼마나 남아있을까요? 시간의 흐름과 희망은 반비례하는 겁니다. 시간의 흐름과 함께 희망이 사라져갑니다. 희망이 꺼져갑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스스로에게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에게는 희망이 얼마나 남아있습니까? 혹시 여러분 중에도 희망이 점점 사라져가는 분이 혹시 없습니까? 여러분, 오늘 주님이 찾아오시는 그 주님을 만나고 새로운 소망을, 새로운 희망을 붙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 질문에 이 병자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이 질문은 사실 간단하게 지-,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이에요. 내가 낫고자 하느냐? 그러면 뭐라고 대답하면 됩니까? 아, 예, 낫고자 합니다. 예, 아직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예, 아직도 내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 정답 아닐까요?
그런데 이 사람은 장황한 설명을 이제 늘어놓습니다. 칠 절입니다. 주여, 물이 움직일 때 나를 못에 넣어주는 사람이 없어 내가 가는 동안에 다른 사람이 먼저 내려가나이다. 이 대답이 희망이 있다는 말로 들립니까? 희망이 없다는 말로 들립니까? 희망이 없다는 말로 들리죠? 삼십팔 년 된 이 병자가 수십 번 아니 수백 번 절망하고 좌절한 구체적인 내용이 이거예요. 나보다 성한 사람이, 나보다 절박하지 않은 사람이 나보다 먼저 내려갑니다. 이 절망, 이 말은 희망의 말이 아니죠. 그죠? 절망의 말이에요. 한탄의 말이에요. 예. 멀쩡한 사람을, 내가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는 그 사람을 내가 경쟁에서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정말 믿음 없는 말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누군지, 그분 앞, 그럼 자기 앞에서 이 질문을 던지는 예수님이 누군지를 모르니까 이런 반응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메시아이신지, 우리의 구원자이신지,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 오신 그 하나님이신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삼십팔 년 된 병자의 대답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한 가닥 남은 희망은 이걸 거예요. 어떤 사람은 가족이 와서 물에 대신 넣어줍니다. 어떤 사람은 친구라도 있어서 그렇게 해주는데 나는 가족도 없고 나는 친구도 없고 나를 도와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혹시 물이 동하기를 기다렸다가 나를 물속에 넣어줄 수 있습니까? 이런 간절한 바람이 이 사람의 대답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유일한 희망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이 사람은 예수님께 나의 가족 역할 좀 해주세요. 내 친구 역할 좀 해주세요. 염치가 없어서 직접 그런 부탁은 할 수 없지만 누군가 나를 가족처럼, 누군가 나를 친구처럼 여겨서 물이 움직일 때 가장 빨리 나를 물속에 밀어넣어 준다면 하는 그런 간절함이 희망으로 남아있는 거죠. 이것이 인간이 사람을, 이 사람을 도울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렇죠? 네. 다른 방법은 없는 거예요. 이게 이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이제 마지막 희망인 거예요. 예수님은 이 병자에게서 마지막 그 희망을 보신 겁니다. 수많은 절망과 아픔 속에서 붙들고 있는 그 마지막 희망, 마지막 가능성, 그것을 보셨기 때문에, 그걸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 도움 받으려 하지 말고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네 스스로 할 수 있다. 아멘. 전혀 이 병자가 예상하지 못한 말이었습니다. 이 말을 들을 때 여러분 순간적으로 당황하지 않았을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일어나기 싫어서 지금 안 일어나는 겁니까? 수십 번, 수백 번 일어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몸이 말을 들어야죠. 일어날 수 없는 그 사람에게 일어나라고 하는 거, 이거 너무 가혹한 거 아니에요? 만약 이 말이 그냥 단순한 사람의 말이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이것이 조롱처럼 들립니다. 일어나지 못하는 걸 뻔히 아는 사람에게 너 일어나! 일어나라는 건 뭐예요? 조롱이잖아요. 너 일어나봐, 일어나봐. 일어나지도 못하는 뒤에 뭐 엑스엑스 이러면서. 그죠? 조롱이잖아요, 조롱. 그런데 이것이 조롱이 아닌 것은 그 말을 하는 그분이 평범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누굽니까? 창조주이시라는 거예요. 이 말은 창조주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일어나라 하는 말은 창조주 하나님이 일어날 수 있는 힘을 그에게 창조해내고 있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서 분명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가 누굽니까? 바로 오늘 이 말씀을 하시는 예수님입니다. 만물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창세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마다 명령하십니다. 빛이 있으라 말씀하시니 빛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빛이 있으라 말한다고 빛이 생깁니까? 안 생기죠. 사람의 말은 그렇게 생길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빛이 생겼습니다. 아멘. 똑같은 원리로 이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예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어야 합니까? 창조주의 명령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삼 편에서 시인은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아멘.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 말씀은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창조주의 선포입니다. 말씀하시면 그대로 됩니다. 그분이 선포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도 절망 가운데 엎드려져 있는 분이 있습니까? 우리 중에도 여러분 일어나지 못하는 분이 있습니까? 이 말씀을 창조주의 말씀으로, 이 말씀을 내게 주시는 창조주 우리 주님의 말씀으로 여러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말씀대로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말씀대로 내게도 이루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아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은 동일하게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희에게 내가 말해, 말에 순종하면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뭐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날 것이라고, 이, 이렇게 가면 여기 음식을 공급받고 어디를 가면 샘이 나고 어디를 가면 무슨 일이 있고 이렇게 다 세세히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그냥 가라고 했어요. 가라. 내가 인도하는 대로 그냥 따라오라. 어디를 가는지 구체적으로도 모릅니다. 그냥 약속의 땅으로 간다는 것만 알아요. 약속의 땅으로만 간다는 건 알아요. 가다 보니까 홍해가 있습니다. 가다 보니까 사막입니다. 목말라 죽겠습니다. 먹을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가니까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가니까 사막에서 물이 터져나옵니다. 가니까 만나도 내려주십니다. 가니까 옷도 헤어지지 않게 하시고 발도 부르트지 않게 하십니다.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죠? 가라고 하시는 그분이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아멘. 여러분, 성경에서 창세기가 제일 먼저 있으니까 창세기가 가장 먼저 쓰인 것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출애굽기가 먼저 쓰였습니다. 출애굽의 역사를 경험하고 났더니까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실 수 있는 분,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고 홍해를 가르시고 사막에서 샘이 터지게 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일 수 있는 그분, 그분이 누굴까? 그분은 천지를 지으신 창조주이시구나. 이 깨달아진 거예요. 만나보니까 경험해보니까 그분이 창조주이시라는 것이 깨달아진 거예요. 여러분, 삼십팔 년 동안 누워있던 이 사람들에게, 이 사람에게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라고 명령하실 수 있는 분은, 그분은 창조주밖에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창조주 예수님의 음성이 실제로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듣고 여러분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누가 나를 도와줄까? 누가 내 몸을 먼저 저 물속에 밀어넣어줄까? 이렇게 사람 의지할 생각하지 말고 스스로 일어날 수 있는 힘, 창조주의 그 음성을 들을 때, 그 말씀을 들을 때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 다 일어서 하나, 일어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여러분과 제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